보세요. 이 자리가 서울 강남 서쪽 비슷해가지고 이 건물 보세요. 이게 완전 고딕 양식. 이게 말이지 17, 8세기, 18세기 바로크 미술이라든지 이게 로코코 미술이 아니십니까? 그 당시에 보면은 우리가 건물이라고 해서 문화 양식이 계십니까? 다 그런 꼬라지들이 이어져 왔다. 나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로마까지 안 가도 로마의 건물 양식이 참 통영을 위해서 이렇게 지어지라고. 완전히 이것이 우리가 참 여행을 하지 않아도 멋진 것으로 빨래방도 있네요. 이런 빨래방도 있고 통영이 완전 서울 다 됐습니다. 통영이, 예? 지역에서 행복을 보세요. 또 오페라 이름도 참 좋아해요. 저는 모텔이고 저 호텔은 이열입니다. 여기 호텔도 다 있습니다. 저기 호텔이에요. 호텔이 무슨 높아야 좋은 겁니까? 지고아를 막노라고 너무 잘못하면 쇠고랑 차는데 무슨 높으면 무엇이 좋아요. 쇠고랑을 안 찰 때 좋은 게이다. 어? 쇠고랑을 안 차고 항상 깨끗하게 살아야 지고아가 그 등급이 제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건물이 안 높아도 호텔이 제대로 건축이 됩니다. 우리가 건물을 봐도 사람을 알 수가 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우리 동영상을 여기서 수시로 찍어놔야 통영 홍보도 되고, 아, 이 건물이 아주 이 로코코 바로크 형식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요 건물이 호텔 다 있네요. 호텔 이름이 2월이 다 있네요. 이게 완전 로맨틱한 이름입니다. 한 번 더 말하지만 이게 문학적으로 반복법이라고 하는 건데 반복을 해서 말하십니다. 요런 오페라입니다. 이 건물 이름을 찍어보겠습니다. 호텔 오페라. 이야, 이놈이 다 한국에 다 있네. 나는 호텔이 한 10층, 20층이 호텔인가 싶었더만 이런 것도 다 호텔입니다. 우리가 저 스위스로 가든가 어디, 저 이태리 그 호텔도 그 보니까 안, 이럴 때 별로 높지 않고 다 호텔이 마지막에 몇 층밖에 안 돼. 그 이태리 아닙니까? 선진국. 우리가 참 생각을 바로 하고 살아야 됩니다. 거품도 부릴 때 부리고 분수를 갖추고 우리가 지역을 위해서 지역 도시를 살려내야 국가 예산도 어느 정도 참 절약해서 나라 균형 발전이 되고 이래야 지방이 소멸해버리도 그 문제가 크거든요. 여러분, 그게 문제가 없겠습니까? 인구가 없으면은 의료보험 그 돈을 세금 누가 냈긴데.
어? 국방의 그 군인들이 누가 그 보초, 군대 가서 복무를 하겠습니까? 그 단순한 문제를 내가 금방 지적했는데, 그런 문제보다도 여러 문제가 세상에는 있다 하는 것을 주의하시고, 이렇게 지방을 존경하고 지방을 사랑하고 지방 문화를 위해서 오늘 동영상을 찍는 것도 하나의 애국심이다 하는 것을 생각해 주시고, 제 마음을 깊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종교를 초월해서 우리가 화합하고 전쟁을 그 뭐 하마스 뭐 이스라엘 이런 식으로 되면은 전 세계가 출렁거리고 물가도 폭등돼요. 유럽의 나토니 뭐니 연결돼가 전부 살상무기 쪽으로 움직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과 박애 정신과 배려 정신으로 종교적 이념을 민족 분쟁을 초월해야만이 됩니다. 좌파니 우파니 이걸 떠나서 나는 거시적인 인류 문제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